지난 시간에 이어 본문 말씀 다윗과 아비가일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본문은 영혼 구원과 영과 마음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긴 본문 구절을 읽어드렸습니다. 그 두 번째는 그 본문 속에 등장 인물이 나오는데, 저는 언제나 설교 내용 중에 등장하는 인물을 제가 늘 낱낱이 설명해 드립니다. 지금 본문에는 다윗이 나오죠. 다윗은 나로 말합니다. 남자 주인공, 방향 전환한 사람, 뜻은 영, 육에 생각하는 사람이 나입니다. 또 나발이 등장하죠. 나발도 나입니다. 그분은 어리석다 했지만은 나이고, 다윗의 악한 마음, 은혜를 배반한 자이지만 나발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입니다. 예. 그 다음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나오는데 아비가일도 나로 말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누구를 말하지 않아요. 그 주인공은 보통 나로 보면 됩니다. 아비가일이 나, 다윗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 여주인공 지혜와 총명을 가진 아내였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다윗의 소년들은 심부름꾼 천사들로 보고 있습니다. 나발의 하인들은 심부름꾼 종들이고요. 양털 깎는 좋은 날은 잔칫날, 풍성한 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갈멜산 플러스 물과 풀과 먹거리가 풍성한 곳이 목장입니다. 갈멜산은 이제 7가지를 제가 분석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혼 구원받는 성도들의 마음이 어떻게 새롭게 되는가 입니다. 본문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영혼 구원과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 기록된 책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본문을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해석하고 성경 전체 속에서 본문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에서 나발이 죽지만 나발 같은 자를 살리려고 성경을 주셨습니다. 바로 나를 살리시려고 말입니다. 본문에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남자 주연은 다윗, 여자 주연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입니다. 본문에서 나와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나이고 아비가일은 선이고 선도 나고 나발 악도 다 나로 알아야 됩니다. 나입니다. 나발은 뱀 사단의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거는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까지 나타나 있습니다. 뱀의 악한 지혜, 악한 정보는 유혹이지요. 그 나발에게서도 표출된 것이 무엇입니까? 교만, 욕심, 악, 거짓, 배은망덕, 무례히 행한다는 것이죠. 나발의 대답을 다윗의 영이 듣게 되고 다윗의 마음에는 지혜와 지식으로 저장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생각 속을 틈탑니다. 상황을 만난 다윗은 이제 이 상황에 대해 어떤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까? 그건 세 번째 영혼 구원인데, 영혼은 구원받을 영혼이 있고 구원받지 못할 영혼이 두 가지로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영혼받을 사람이고 나발은 구원받지 못할 영혼으로 보면은 생명으로 봐서는 다윗은 <clears throat> 살아있는 것이고 나발은 죽은 사망으로 말합니다. 이 사망은 육신이 죽어서 사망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는 사람을 사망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마음은 선과 악이 있는데 아비가일, 나발의 아내는 선입니다. 나발은 악이고 그 아비가일은 총명 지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발은 완고한 악한 행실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소유 개념은 사랑인데 소유 개념은 욕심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사람들이 잘 파악이 안 되고 그냥 욕심으로 끝까지 일생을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다윗은 구원받을 영혼이었고 나발은 구원받지 못할 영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아비가일은 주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 지혜롭고 총명한 여인이었습니다. 나발의 아내는. 그리고 선한 마음이었고 무소유 개념의 소유가 없는 것은 사랑입니다. 예. 그리고 나발은 완고하고 행실이 악했으며 이기적이고 욕심 많고 교만하며 거짓되고 배은망덕한 자였기 때문에 여호와가 치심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죽었습니다. 소유 개념의 소유자는 욕심이라고 말씀드렸지요. 그 다음에 생명, 영, 마음으로 들어가 보면 주인공이 누구냐? 입니다. 언제나 주인공은 나를 말합니다. 성경은. 오늘의 주인공은 다윗. 다윗도 나고 아비가일도 나고, 아비가일은 마음을 말하고 다윗은 영을 말하는데, 뜻으로 풀이하자면 나발은 마음의 악을 말합니다. 마음은 두 가지로 선과 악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이 있음을 알려드리고, 그 영의 생각이 육신의 생각이냐 영의 생각이냐에 따라서 다윗은 영의 생각이었고 나발은 육신의 생각이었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분명하게 갈라지게 드러나게 때가 있죠. 육신의 생각에는 미움, 분노고 영의 생각에는 아비가일의 선한 지혜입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각에는 혈기, 살인, 소유 개념이고 영의 생각에는 사랑, 무소유 개념, 방향전환입니다. 그러면 아비가일도 나라 그랬지요. 마음에 선이 있고 다윗 마음속에 선한 마음이 있습니다. 선악 분별의 지혜는 지혜로운 것입니다. 나발도 나로 말합니다. 마음의 악이고 사단의 지혜가 있고 소유 개념이 있고 결론은 교만, 악, 욕심, 거짓, 다윗 안에 악한 마음, 다윗 안에 있는 악한 마음의 활동을 나발을 통해 지금 현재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나발의 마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영의 생각을 해야 되고 육신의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주는 자는 성경에 보면 오른편의 양이고 아비가일은 복받을 자, 예비된 나라, 상속자는 먹을 것 주고 마시게 하고 나그네는 영접하고 병든 자 돌보며 옥에 갇힌 자 찾아봅니다. 그리고 사랑은 무소유 개념입니다.
병든 자 돌보며 옥에 갇힌 자 찾아본다 그랬죠. 그리고 그거는 주는 자에 속하는 것이고 안 주는 자는 왼편의 염소를 뜻합니다. 왼편은 나발입니다. 저주받은 자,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 자, 그 사람은 욕심입니다. 소유 개념. 그 소유 개념의 마태복음 25장 42절에서 43절에 보면 먹을 것 안 주고 목마르게 놔두고 나그네 문전박대하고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돌아보지 아니한 자를 말합니다. 네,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다윗의 정체입니다. 다윗의 정체는 영입니다. 다윗의 영이 나발의 말을 전해 듣고 다윗의 마음에서도 미움, 분노, 혈기, 살인이 분출되었습니다. 다윗의 영은 나발이 전해준 악한 정보를 듣고 자기 마음에 저장하지 말고 버렸어야 했는데 버리지 못하고 흡수함으로 다윗의 영에 공급되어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도망자인 다윗의 영이 어린 탓이었습니다. 다윗의 영이 약해서 악한 변질된 마음이 전해준 대로 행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하와나 다윗은 아직 영적 어린 아이입니다. 어린 아이들은 들은 대로 행합니다. 악이란 육신의 생각으로 소유 개념입니다. 소유하고자 하는 욕심이 마음의 악을 만들고 마음을 변질시킵니다. 다윗의 육신의 소욕이 사단편을 들어줍니다. 나발의 소유를 자기 소유처럼 생각합니다. 나발의 마음이 곧 다윗의 마음입니다. 악의 모습 속에서는 똑같습니다. 나발이 먹을 것을 안 준다고 나발을 쳐 죽일 생각을 하는 것은 다윗의 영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미움, 분노, 혈기, 살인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더럽힙니다. 이것들이 다윗의 영에 공급되면 육신의 생각이 됩니다. 마태복음 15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